아, 이 영상은 오월 이십사일 저녁에 만들고 있어요. 오늘 아침에 있던 플로피 나이츠를 이야기하려고요. 오늘 아침 엑스박스 게임 패스를 좀 살펴보고 있었어요. 왜냐면은 그 작은 숲의 마녀인가 모식인가 재밌대가지고 한번 해볼까 하고 넘겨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서 눈길을 끄는 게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이 플로피 나이츠였어요. 아, 최근 추가된 상태라고 딱 뜨는 게 맛있어 보이잖아요. 아트도 이쁘고 대충 카드 게임인 것 같고, 어우야 뭐 턴제 귀여운데 뭐 한번 해볼까? 예, 일단 그래픽이 귀여워서 기대 좀 했습니다. 아직 아쉽게도 번역은 안 됐어요. 그래서 뭐 대충 알아들으면서 시작했습니다. 이 그래픽 보고 아니 이거 다이시 던전 만든 애들이 만든 거 아니냐? 이랬는데 의외로 아닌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뭐 아예 다른 개발자던데 뭐 자세한 건 모르겠습니다. 어, 대충 스토리는 어떻게 되냐면 포비라고 하는 애가 살고 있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죠. 열여섯 살의 이 소녀는 직업을 가지기 위해서 칼톤을 만들어요. 이거 어드벤처 타임 주인공이랑 비모인가 뭐 그런 느낌도 나고요. 아무튼 칼톤을 만들어서 성공하려고 하는데 저장 공간을 플로피 디스크로 만듭니다. 왜지? 그건 뭘로? 부모님이 대장간 일을 같이 하자고 하시는데 주인공은 그걸 거절하고 스스로의 길에 나섭니다. 가제트컵에서 우승하고 상금도 받을 예정이며 사람들을 도와주고 돈을 수금한다고 하네요. 첫 의뢰는 농장에 고블린들이 쳐들어와서 이 친구들을 무찌르는 게 의뢰입니다. 선금을 받고 시작하려고 하는데 씨앗 하나 주면서 이거 심으면 부자됨 이러는데 에, 막 위그든 씨도 생각나고 그러네요. 덱 빌딩 턴제 게임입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덱을 짜고 스테이지를 깨면 되죠. 매 목표가 다릅니다. 뭐 단순히 뭐 다 죽이고 이런 게 아닌 어떤 스테이지는 깃발 들고 도망치기, 어떤 스테이지는 두 턴 버티기 등 다양해요. 추가 목표도 있고 달성하면 돈을 더 줍니다. 그럼 카드를 더 만들 수 있고요. 단순하죠? 이동을 하고 적을 때리고 뭐 새로운 친구들을 소환하고 같이 싸웁니다. 다른 건 다 죽어도 되는데 이 commander unit만 죽으면 안 됩니다. 이 친구가 죽으면 그냥 game over. 게임은 느린 템포로 진행됩니다. 적 하나 잡고 계산하고 잡고 계산하고 이러는 동안 느긋하게 즐길 수 있어요. 음악도 되게 귀여운 편이고 전투도 쉽고 간편합니다. 되게 유아이를 잘 짠 편이에요. 진행하다가 라이벌을 만납니다. 알렉스라고 하는 친구인데 포비 물건을 계속 베낀다고 하는군요. 내가 베낀 게 더 잘할걸? 하면서 까부는데 두들겨 패주면 알아서 물러갑니다. 알렉스도 두드려보고 고블린도 두드려주고 그럼 이제 임무 완료도 하고 돈도 받습니다. 일을 마치고 가제트컵에 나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아비게일이 말을 걸어옵니다.
예, 지금 화산이 터져서 가제트컵이 취소된대.
어우, 야, 가제트컵 나가려고 고생 중인데 취소되면 안 되겠죠? 화산이 갑자기 활화산이 되었으니 화산을 두들겨서 휴화산을 만들어야 합니다. 여기서부터 좀 어렵더라고요. 실수 한번 하면 쥐어터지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요 원숭이 같은 애가 있거든요. 얘가 제일 중요합니다. 때리면 강해지는 친구인데 체력이 좀 높아요. 이게 한 번 걸리면 죽으니까 조심해서 해야 되더라고요. 얘를 주의해서 플레이해보세요. 슬슬 저도 다양한 덱이나 유닛들이 생기고 플레이 노하우도 생기니까 슥슥 잘 진행하더라고요. 물론 실패도 많이 했지만 애들 소환도 잘해주고 미션을 마무리하다 보면 어느새 보스전에 도달하게 됩니다. 화산이 봉숭아 꽃을 물들이고 있는지 손을 쫙 펴놓죠. 요걸 가서 두들겨서 휴화산을 만들면 승리. 여기가 좀 재밌을 줄 알았거든요. 어, 생각보다 재미가 없더라고요.
아까부터 느낀 거였는데 막 재밌진 않았어요. 그래도 뭐 기믹이 있겠지 하면서 했습니다. 원숭이 새끼는 그냥 멀리서 캐논으로 잘 처리하고 애들 스폰되는 구멍은 엉덩이로 막아내고요. 광역기 가진 친구로 손톱도 다 물들여줬습니다. 이게 원래 이런지 아니면 여기만 이런지 여기서 좀 렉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계산하는데 되게 불편했습니다. 우클릭하는데 우클릭 안 먹는다든가 좀 그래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가제트컵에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저명한 학자도 만나서 인사도 나누고 인터뷰도 해보고 뭐 그럭저럭 스토리가 흘러가요. 비콘 지키기도 하고 여유롭게 그렇게 게임도 하고 스토리도 보고 하다가 깨달았습니다. 아, 이 게임 재미가 없구나. 여기서 게임을 끄고 점수를 매겼어요. 저랑 이제 시청자분들 보시는 동안 평가를 합쳐서 냈더니 백 점 만점에 평균 오십삼 점 정도가 나왔습니다. 이게 막 대단하게 추천할 만한 그런 게임은 아니에요. 제가 원했던 게임은 이게 아닌데 게임이 생각 이상으로 좀 노잼이었어요. 그러니까 뭔가 덱을 재밌게 짜거나 아니면 빠르게 한 판 땡기거나 그런 게 아닌 정말 느린 템포에 좀 경직된 게임이라서 실망했습니다. 취향에 안 맞았다고 하는 게 더 맞는 말이겠죠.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꿀노잼 게임의 조건을 갖췄습니다. 아트 이쁘고 게임성 어느 정도 갖춰져 있고 스토리도 유쾌하고 어 근데 좀 재미가 없는 좀 아쉬운 뭔가 끌리지 않는 그런 게임입니다. 아, 이거 설명만 드려서는 좀 이해가 안 되실 텐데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되게 애매하게 재미가 없어요. 귀여운 그래픽에 가볍게 즐길 게임을 원했는데 생각 이상으로 게임이 헤비해서 아쉬웠습니다. 이런 턴제 덱 빌딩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듯. 음, 한 번쯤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번역이 아직 안 됐지만 번역이 없어도 할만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이만 마칠게요. 다음에는 더 좋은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